자르반 EQ 너 다시 써봐. 아니 저 스킨 프나틱 자르반 저 스킨 문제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니 안 보여 진짜 EQ가.
조심스럽게 나아가라.
EQ를 하면 그 자리에 E가 남아있는 것만 보이고 그냥 E만 쓰면 안 보여 그냥. 망게임이네 진짜. 아 근데 릴리아 이거 초반에 그 자르반 때문에 세다 이게.
우리의 뜻이 일치하는
플래시가 씨.
전진하겠다.
우와 우와 진짜.
논란의 여지가
아 저거 왜 이렇게 무섭냐 저거.
알겠다.
무빙?
그리하겠다.
아, 아, 오, 와 거의 매드 무비였다 이거. 와 백 무빙으로 릴리아 그거 점프 그 피했다 그거. 야, 와 진짜 얼건 그거 아니었으면 어떡했냐.
우리
도망쳐버리기.
안정된 발걸음으로
아! 아! 오!
우리의 뜻이 일치하는
이야, 뭐야 이거. 야, 이거, 어? 이야, 그냥, 우와, 막.
논란의 여지가 없다.
허허, 저거 안 되지, 안 되지. 죽어야지, 죽어야지. 쓰러져야지, 쓰러져야지. 들어가야지. 아, 근데 진짜 릴리아가 이속 증가가 이게 진짜 뭐 같다. 안 맞아? 안 맞아? 아우! 도발! 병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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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다!
그리 가겠다.
아! 오! 아우! 나이스!
발걸음.
이거야! 이게 팀원이지? 예? 아, 근데 야, 진짜 세다. 릴리아 뭐가 이렇게 세냐? 이씨야, 방금 때렸으면 안 됐는데. 지금 바로 가면 되긴 하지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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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어?
그리 가겠다.
어, 제발, 제발! 죽기 싫어, 죽기 싫어, 죽기 싫어, 죽기 싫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.
논란의 여지가 없다.
아, 이거야. 뱀, 아, 붐, 붐, 붐. 끝이야, 이 돼지 같은, 어? 자식들.